지금 세일 중입니다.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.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릴게요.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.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릴게요. 최대 할인율은 물론 가성비와 가심비를 해결해드려요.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. 이 기회를 잡고 싶으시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5위입니다. 샤오미 7세대 22.5W 대용량 보조 배터리는 2만 mAh 용량으로 언제 어디서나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요. 지금 할인 중이니 놓치지 마세요. 4위입니다. 샤오미 33W 보조 배터리 20000mAh는 고용량과 실용성을 갖춘 제품입니다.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샤오미의 고속 대용량 보조 배터리는 10,000mAh 용량으로 언제 어디서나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요. 합리적인 가격에 강력한 성능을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샤오미 33W 보조 배터리 20000mAh는 뛰어난 성능과 가격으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자세한 내용은 링크를 확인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샤오미 만 mAh 보조 배터리는 고속 충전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 가격도 저렴하니 꼭 확인해보세요.